핀테크 지원센터 스타트업 기업인 소프트웨어 개발업체 역시 상장된 주식 전 종목을 점수로 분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. 이 기술은 현재 개인 투자자에게 제공되고 있는데 앞으로는 예탁 결제원이 제공하는 증권 정보에도 활용될 예정이다.
그러니까 미국의 웰스프론트나 중국의 알리바바 서비스와 같이 실제로 최근 몇 년 동안 많은 사용자가 사용을 하고 실제 사용자에게 많은 수익률을 가져다주는 좋은 핀텍 서비스들이 많이 있어 왔는데요. 한국 시장은 그 핀텍 서비스들이 이제 걸음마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그렇고 다른 여러 핀텍 업체들도 그렇고 이런 그 핀텍 서비스 내에서의 자산 관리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만들고 있습니다.
주식 분석 시스템을 바탕으로 최근에는 인터넷 방송인 팟캐스트를 시작한 데 이어 국내 최초로 중국 주식에까지 추천 서비스를 시작했다. 또 중국 현지 업체와 제휴를 통해 중국 시장 진출을 앞두고 있다.
그 중에서도 눈여겨볼 점이라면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핀테크 관련 업종의 상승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
글로벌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매크로 정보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개인 투자자들이 그런 정보들을 전부 다 보고 이해한다는 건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거를 전부 다 계량화시키는 작업들, 빅데이터를 개인들이 알기 쉽게끔 그거로 정보를 만드는, 그걸 우리가 이제 quant 시스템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.
국내